최근 삼전의 기세가 무섭죠. 굳이 차트를 보지 않더라도 제가 방송 올릴 때마다 상승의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일봉을 보더라도 11월 2일부터 쭉 지금 12월 2일 정확하게 한 달이죠. 계속 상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요렇게 잠깐 꺾일 때도 있었지만요. 어쨌든 지금은 백신 개발로 인한 코로나 사태의 출구가 보이는 듯한 희망도 있고, 당연히 내년이 올해보다 좋을 수밖에 없다는 경기 전망, 또 힘든 시기에 진정으로 빛났던 삼전만의 가치 등으로 인해서 돌아서면 또 돌아서면 쑥쑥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호재는 널려있지만 딱히 악재는 없는 상황에서 삼성전자 우선주는 지금 이렇고요. 삼성전자 보통주도 한번 봐볼까요? 보통주는 최고 69,900원, 곧 7만원 돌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자, 제가 이런 상황에서 기존 주주님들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삼전 주가 오르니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희한한 일이죠. 좋긴 한데 뭔가 마구마구 좋지만은 않아요. 이상하게 많은 아쉬움이 묻어날 겁니다. 아, 이럴 줄 알았다면 그때 더 사두는 건데, 내가 땡빛을 내서라도 더 담아두는 건데, 심지어는 집 팔아서라도 전세금 빼서라도 몰빵해버릴 것을 하고 말이죠. 참 사람의 욕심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때 왜 빚내서 투자하지 말라고 하셨나요? 이런 댓글 달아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하지만 지금 삼전이 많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고 판단하는 단기 결과론이죠. 아무리 삼전이라도 상승과 하락은 반복되는 겁니다. 감당할 수 없고 지울 수 없는 레버리지는 하락장을 버텨낼 수가 없죠. 그냥 말 그대로 빚이 되는 겁니다. 떨어지고 있으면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죠. 레버리지가 그 선을 넘어서는 순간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되는 겁니다. 늘 명심하세요. 천천히 부자가 되셔야 됩니다. 아무튼 제가 드린 질문에서 이번 방송의 요지는 바로 주가가 오르는데 왜 우리는 아쉬움이 생길까 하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삼전에 이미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더 모으지 못해서 아쉬운 겁니다. 연봉으로 보시면 언제 들어갔어도 손실 보신 분들이 없고, 여윳돈 5만원, 10만원 되실 때, 뭐 이럴 때는 3만원, 4만원이라도 돼요. 2만원도 되네요. 한 주, 두 주 모으면서 그걸 팔지 않고 쥐고만 계셨다면 배당금도 계속 받으셨을 테고, 거기다가 지금은 꽤 높은 수익을 보고 계실 테니까 길게 보고 모아 나가시는 분들은 이제 그 재미를 몸소 체득해 오신 거죠.
단타 치시는 분들이야. 다시 일봉 볼까요? 단타 치시는 분들이야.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목표치 나오면은 신나게 털고 나가버리면 되고 테마는 많으니까 다시 삼전은 돌아보지 않아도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저점과 이 고점을 예측하실 수 있는 신의 경지에 계시는 분들은 단타를 하셔야죠. 트레이더가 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 신의 영역에 있지 못해서 삼전의 가치를 보고 길게 보고 모아 나가시는 분들은 이제서야 머뭇거렸던 그때가, 꼭지에 물렸다고 놀림받았던 그때가 이 힘든 시기를 거치면서 바로 지금의 저점이었다는 것을 경험으로 체득해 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 삼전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쉬움은 같이 느끼지만 그 내용과 차원은 다른 아쉬움이 있습니다. 질문을 보시면 아시겠죠? 지금도 괜찮을까요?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지금 사도 괜찮을까요? 하는 질문이죠. 같은 내용의 많은 질문들을 받고 있는데 가장 간결하고 함축적인 한 질문입니다. 질문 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요. 당연히 기존 삼성전자 주주님들께서는 이런 질문을 안 하시겠죠. 주주님들께서는 더 담지 못해서 아쉽다. 좀 천천히 오르자 삼성전자. 아직은 더 오르면 안 돼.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루지 이렇게 질문들은 안 하시겠죠. 답변은 제가 이렇게 댓글로도 드렸습니다만 이번 영상의 앞부분 내용처럼 진정한 답은 기존 주주님들의 아쉬움으로 대신해도 되는 거겠죠. 몸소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이 더 모으지 못해서 아쉽다고 하는데 그것만큼 확실한 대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정말 이해는 되는 질문이죠. 누구라도 겪는, 아니 겪어야 하는 시간이니까요. 일주일 전에도, 한 달 전에도, 반년 전에도, 1년 전에도 받아왔던 질문들입니다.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내용의 질문들이죠. 그때 제 말 듣고 사셨더라면 지금 좋은 결과 보고 계실 텐데 사셨는지들 궁금하네요. 질문의 대답으로 가름하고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지켜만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오늘 구체적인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경우의 수는 두 가지뿐이죠. 삼전 주식을 사느냐 안 사느냐 둘뿐인 겁니다. 산다 안 산다. 결국 생각은 많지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행동에 옮기지 못한다는 것은 본인의 공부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러니 판단을 내릴 수도 없고 판단을 못 내리니까 실행을 할 수도 없는 겁니다. 스스로의 판단이 서게 되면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이고 따라서 삼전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깨끗하게 다른 투자를 알아보면 되는 거죠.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의 몫입니다만 그래도 제 영상 보셨으니까 제가 그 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한 가지로 줄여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 아주 간단해요. 그것이 삼성전자 보통주든 우선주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주만 덥석 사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망하고 삼성전자가 망해서 상폐가 되어도 돈을 다 날린다고 해도 6, 7만원 정도니까 너무 고민 마시고 그냥 한 주만 일단 사보시기 바래요. 그렇게 한 주를 사시게 되면 그게 한 주든 만 주든 님은 삼성전자 주주가 되시는 거죠. 주주가 되기 이전과 주주가 되고 나서의 시각은 확연히 달라질 겁니다. 해당 종목의 주식을 보유한 상태에서 그 사업을 바라보는 시각과 공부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나도 주인이니까요. 그렇죠? 반도체 관련 뉴스도 더 찾아보게 될 거고요. 몰랐던 용어들도 학습하게 되고 훨씬 더 공부의 속도가 빨라지게 될 겁니다. 실전만큼 좋은 공부는 없는 거죠. 거기다가 한 주라도 분기마다 나오는 몇백 원의 배당도 받아보시고 그 한 주의 주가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아니면 쪼그라들어 가는지를 직접 지켜보시는 거죠. 남들의 말에 귀 얇아지지 마시고 그렇게 직접 체험을 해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다가 그게 1년이든 2년이든 나의 판단과 확신이 설 때 그때 추가로 더 매수를 하시던가 아니면 그 한 주도 팔아서 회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투자는 급할 것도 없죠. 1년 후에 2년 후에 투자라는 놈이 어디 안드로메다로 사라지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오르면 오른다고 못 사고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못 사고 그저 지켜만 보시기보다는 직접 그 판에 들어오셔서 체험하시고 실전 공부해서 본인 스스로가 결정 내리시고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찍는 동안 삼성전자 우선주 63,800원 무려 1,300원 2.08% 상승하고 마감을 했네요. 뻘소리긴 하지만 일보 후퇴하면 두 배 뛰나요? 코로나 사태 때 일보 후퇴였다면 두 배 뛰면 얼마야? <laughs>